뭐하냐?
잠깐만. 아, 오늘 이분 옷 찍어 올렸더니 사람들이 겁나 좋아해.
적당히 좀 해라.
아, 뭐.
실례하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잠깐만. 뭐 하는 거야, 새끼.
왜?
잠깐만. 오케이. 잠깐만, 잠깐만.
미친 새끼야.
아. 오케이.
아,
이제 먹어, 먹어.
샵 카페 주말 일상 좋아요 족반 선팔 마팔.
잠깐만. 어머, 잘생겼어. 조금만 옆으로. 이쪽으로 고개 조금만 돌려봐. 어머머, 웬일이니, 웬일이야. 잠깐만. 그 표정, 그 표정! 오케이.
아이,
이야, 뷰티풀이다.
아이 진짜.
너무 잘생겼다.
뷰티풀 무슨 진짜 뒤질래 너?
아, 알았어. 이제 먹어, 먹어.
샵 뷰티풀한 동네 친구 복 느껴진다. 완벽.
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. 맞아요. 샵 뾰족한 포크. 하지만 난 부드러운 남자.
야, 너 이럴 거면 혼자 놀지 왜 불렀냐?
왜 그래?
나 간다.
알았어. 잠깐, 잠깐만.
풀어. 아이, 좀 놔봐.
잠깐, 잠깐, 잠깐.
아이! 야, 내가 적당히 하라 했지. 나 간다.
자기야, 잠깐만!
잠깐은 무슨 평생 한번 다 이 개새끼야 이씨.